안녕하십니까. 백세건강 지혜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이정모입니다. 마침 오늘이 보니까 복날이군요. 복날은 통상 몸보신하는 날이라고들 하는데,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몸보신 잘 하시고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 삼 대 요소가 무엇일까 라고 고민을 해보는데요. 학자들마다 글을 쓰는 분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싶어요. 첫째는 유전인자, 가족력이라고 하죠. 둘째는 좋은 생각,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는 생활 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오늘은 스트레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산다고 하는 자체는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지 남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고요? 행복도 불행도 마음 속에 있다라는 말이 입증을 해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요즘 웃음 치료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노래교실이랄지 뭐 이런. 그런데 웃음 치료하는 과정을 보면은 왜 건강해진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세요? 손뼉을 치고 노래를 따라 부르고 웃고 즐기는 거는 그 순간 베타 엔돌핀이 생성되어지죠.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우리 인체 내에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활성산소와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이놈들은 우리 인체 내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 줄 아세요? 몸을 산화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면서 혈압과 혈당을 올려버리고 혈액을 산화시키면 물론 백혈구의 기능까지를 저하시켜 한마디로 만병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백혈구의 기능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한마디 해볼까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오늘 하루도 오천여 개의 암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왜 암 환자가 안 될까요? 바로 백혈구가 암세포를 잡아먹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바꿔 이야기한다면 강한 스트레스를 장기간 받는다면 암 환자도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이와 같은 스트레스의 약 구십육 퍼센트가 불필요한 걱정으로부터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스트레스 속에서 일상을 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그 중에 구십육 퍼센트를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는 거를 스트레스를 만들어 가지고 받고 있다라고 하는데 조금은 억울한 일이 되겠죠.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스트레스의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 욕심이겠죠. 두 번째는 가족을 포함해서 나하고의 관계 형성이 되어지는 모든 분들로 하여금 내가 바라는 기대치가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본다면은 내가 버릴 것, 포기할 거는 과감하게 버리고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한다는 거죠. 말로서는 한다고 하면서 가슴 속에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스트레스의 원인이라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해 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또한 스트레스를 주는 주체는 누굴까요? 나와 상대하는 모든 사람이 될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아주 강한 스트레스를 주는 주체는 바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배우자, 부모님, 자녀, 형제들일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들이 내 가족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훨씬 감소되어지겠죠. 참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나 실제 하나하나를 따져보면은 영장이 아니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유형은 누구일까요? 완벽주의자. 참 좋은 성품을 타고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나 이런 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요. 또한 매사에 남한테 싫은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사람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고요, 조금 소심하거나 내와 상대하는 상대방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의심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보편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다시피 우리가 곰곰 생각해 보면은 스트레스 속에서 일상을 하게 될 수밖에는 없잖아요 라고 말씀을 하실 분들이 있을 건데요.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스트레스를 가능한 한 받지 말아달라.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내가 받고 싶지 않다고 해서 받지 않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앞에서 제가 스트레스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노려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욕심을 가능한 한 버리시고요. 배우자가 됐건 부모님이 됐건 자녀가 됐건 아주 죽마고우로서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가 됐건 그 어느 누구하고의 대인관계 속에서도 그분들한테 갖는 기대치를 좀 낮추세요. 그러고 인생 살다 보면은 자기 뜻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버리고 포기할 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과감하게 던져버리세요. 그렇다고 보면은 스트레스는 많이 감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주변에 있는 배우자라 하더라도 내 생각대로 상대방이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배우자나 기타 가족이나 친한 가족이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분들로부터 내 맘대로 되기를 바라고 내가 상대방한테 갖는 기대치가 충족되기를 바라는데, 여러분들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일생을 살아오면서요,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지? 내 자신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 가지고 내 입을 때려보고 내 가슴을 쳐보고 그러지 않고 세상을 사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보세요.
지구상에 칠십칠억 명이 생존한다고 그러는데 모든 분들이 자기 자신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많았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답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자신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는데 하물며 배우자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에 들기를 바란다면은 그 사람은 스스로 너무나 많은 욕심을 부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두 번 사는 게 아니잖아요. 예행연습으로 인, 인생을 살아보고 본 인생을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하루하루 후회하면서 또는 상대방을 미워하면서 이뻐하면서 지내는 게 우리의 삶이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 꼭 여러분들에게 당부 싶은, 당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모든 스트레스를 인간이 받을 수밖에 없지만 구십육 퍼센트는 안 받아도 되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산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는데 하물며 남이 내 마음에 들기를 바란다면 이거는 넌센스입니다. 이런 분들은요, 건, 결혼을 하더라도 살아 숨쉬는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로버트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은 로버트는 제가 컨트롤러를 작동하는 거에 따라서 좌로 가라면 좌로 가고 우로 가라면 우로 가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살아 숨쉬는 사람은 내 마음과 절대 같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내 운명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미국 같은 또는 유럽 같은 나라에서는 바이오리듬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바이오리듬의 감성적 지수의 주기를 보면은 이십팔 일 주기로 계속 이러한 사인파 곡선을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느 한 부부가 남편은 바이오리듬에 있어서 가장 상단부의 위치에 감성적 지수가 있고 아내는 바이오리듬에 있어서 가장 하단부의 감성 지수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감성지수가 상단부에 있었던 남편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내한테 웃자고 농담을 한마디 건네. 그러면은 그 농담을 들은 아내는 감성지수가 바닥이기 때문에 괜히 불쾌하고 힘들고 주변이 싫은데 남편이 하는 농담의 한마디에 버럭 화를 내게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웃자고 하는 이야기가 언쟁으로 번져버리게 되죠. 한마디로 그게 우리의 삶입니다. 또한 우리 고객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려 볼까요? 스트레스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저희 고객 한 분이요, 공복 혈당이 삼백이 넘는다고 하면서 몹시 본인의 건강을 걱정하면서 전화가 걸려왔었어요. 그래서 상담을 쭉 해드리고 저희 꾸지뽕을 먹고 거의 에, 공복 혈당이 정상 수치 가까이 왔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주문할 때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연발하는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선생님, 다시 제가 공복 혈당이 삼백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저는 그 이, 삼 주 사이에 공복 혈당이 백 언저리에서 삼백으로 올라간다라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데 저한테 솔직하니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겠고, 솔직하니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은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방법에 대한 것을 제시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삼십 초 동안 말씀을 하지 못하고 계시다가 결국에 선생님 그러면은 솔직하니 요 근래에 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머님이 몹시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제가 잘 알고 있는 명의가 계셔서 형제들과 가족회의를 하고서 그 병원으로 옮겼는데 불행하게도 한 달 만에 어머니가 작고하셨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은 너 때문에 어머니가 빨리 돌아가셨다고 계속 저한테 타겟 설정을 하고 말끝마다 너 때문에 어머니가 빨리 돌아가셨다고 구박을 하는 거예요. 또한 몇 푼 되지 않는 유산에 대해서 분배 방식에 있어서 형제들과의 말다툼을 하면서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약 두 달 가까이 밤잠을 못 이루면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아드레날린이라는 게 분비되어지면서 혈당과 혈압을 올려버린다고 그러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한마디로 백약이 무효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들 건강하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줄여나가야 됩니다. 줄여나가는 방법은 욕심을 줄이고 상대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고 가능한 한 대인관계에서 조금 더 상대를 신뢰하고 믿는 생활 습관, 이것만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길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복인데요. 하여튼 여러분들 가정에 기쁨 가득한 날이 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십오 분 이쪽 저쪽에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게 될 건데요. 강의를 들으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예, 구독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고 거기에 보면은 좋아요라는 게 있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한층 힘을 받게 되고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열정적인 좋은 강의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